셋.
아니, 이게 연막샷을.
어! 트레이드! 아, 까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
아니야, 이건 개억까야.
사이트 안에 하나 있어. 사이트 안에 하나 있어.
난 시키는 대로 했지만.
Nice, 잡아.
됐다. 오.
아, 뭐야. 나와줄래? 나와줄래? 오케이.
이거 뺄 수 있나? 리사리? 리사리 뺄 수 있나, 이거? 어, nice.
Nice. 메인 가줘, 메인 가줘, 얘들아. 메인 가줘. Nice, 잘 잡아. 둘 다, 둘 다. Heaven에 둘 다.
한 명, 한 명. 이게. 아, 80. Sorry, sorry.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Heaven, heaven이었어.
A 오멘. Nice.
Heaven에 연막 한 번 가능? 야, 아.
잠깐, 나 연막이 없어.
아, 오케이. 야, heaven에 있다. Heaven에 last heaven, last heaven, last heaven.
Heaven heaven. 80 80.
이거 이긴 듯? 어, 이거 깬다.
Nice.
야, 야, 제트 들어왔다.
옆에 사이트 in이요. 어, 뭐야?
Mid 나와있어.
Nice.
Nice.
High mid 컷, high mid까지 잡았어.
Last mid야, last mid야.
같이 싸우려 나가는데.
야야야야, 오시리스야. 오, 오시리스야?
먼저.
Peeking할 준비, peeking할 준비. Under에 있다, 이러면. 어, 바로 앞에. Nice. 야, 우리는 여기서 지키자.
피닉스 40.
야, 굳이 안 싸울게, 굳이 안 싸울게.
B main 조심, B main 조심. B main 조심.
아, last 어디야?
B main인데, B main인 것 같아, B main인 것 같아.
B main, 오케이. 당기자.
포탑 깨졌어, 아까? 포탑 깨졌어.
나 엎어야.
Nice.
Nice.
Nice!